없다고 생각합니다. 한옥도 있고 인심 좋지, 사람들 후덕하지.
우와, 맛있겠다.
개평마을 화이팅!
전통 한옥이 살아 숨쉬는 함양군 지곡면 개평마을에 모처럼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저희 마을을 찾으신 여러분께 대단히 고맙다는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 모쪼록 신중에 날씨가 이러더라도 아이들 데리고 즐거운 추억 만드시고 가시는 시간까지 무탈하게 행복한 일박 이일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을 투어도 식후경, 꼬신네 풍기는 날 참가자들은 개평 부녀회원들이 준비한 맛난 집밥을 먹고 삼백 년 전 풍경이 넘치는 일두고택으로 향했습니다.
그 박인미 선생님의 토지 촬영지가 다 어디로 알고 계십니까? 예, 다 팔십 퍼센트 여기서 촬영을 했습니다. 어, 일단 일두 고택에
꼬신네 풍기는 날 운영은 일박 이일 코스로 일 년에 사회기를 할 수 있도록 그 한옥마을 체험을 통해서 가족 간의 사랑, 대화 이런 사업이 많이 파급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께서 여러 가지 옛날 우리 조상들의 향기도 느낄 수 있고 멋과 흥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재미있어요.
아직까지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가 재밌지?
어, 모르겠어요.
어.
<laughs>
어, 한옥에 대해서 무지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어떤 구조적인 어떤 부분과 그리고 이 한옥이 무엇보다도 자연 환경과 참 어우러져 있다라는 것을 예, 보면서 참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한지입니다.
어, 제가 미리 챙기지 못해서 그래도 챙겨주니까 같이 오게 돼서 좋습니다. 어, 사실 작년에도 한번 왔었어요. 근데 작년에와는 또 다르게 또 더 많이 알게 되고 하니까 작년에 못 봤던 걸 더 보게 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자, 좀, 조금만 더 한번 잘라주세요. 이렇게.
여기 그 개평마을이 되게 좋아서 인상 깊었는데 이번에 네. 생생문화재를 마침 여기서 하길래 그 정여창 선생님 고택도 좋았어요. 그 조선 사대부가의 또 이런 어떤 정신들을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몰라서 못 온 거지 알았으면 계속 왔을 것 같아요. 저희는 매주 나가긴 하는데 <laughs> 이런 체험 활동은 처음이에요. 어, 네. 실생활을 잘 못하는 것들이니까 좀 새로운 체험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마음에 안 드실 수 있으니까 많이 하세요. 우리 선생님이 해드린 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제가 마음에 때문에.
어, 저는 애가 있으니까 이렇게 사실 집에서 이런 체험하기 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애 데리고 이렇게 직접 같이 체험하고 하니까 좋은 추억도 쌓을 수 있고 애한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종이 자체가 얇아서 이런 종이는
요거 별과자 또 무슨 과자 필요해? 구강 만들기 하자. 구강 만들기. 또 무슨 과자 필요해? 아, 만들기 할게.
네, 김곰치 부각 체험 시작하겠습니다. 김 보면은 김이에 반짝반짝한 부분이 있고 안쪽은 좀 터들터들하지. 김 바, 풀 바를 때 안쪽에 터들터들한 부분에 김을 바릅니다.
저희 딸 둘하고 같이 왔는데 평소 때 이제 먹기만 먹어보고 이런 이제 잘 어떻게 만드는지 아이들이 잘 모르는데 부각하고 이렇게 만, 직접 만들어보고 하니까 되게 재밌어하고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네, 한옥 체험이나 이렇게 드, 전통 등 만들기나 부각 만들기 이렇게 요리나 이제 만들기를 같이 하는 이런 체험은 처음인데 어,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일단 우리 문화에 대해서 특히 함양 문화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다음에 저희 가족도 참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의 지인들한테도 적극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린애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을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맨날 먹기만 많이 먹는데 한 만들어 보니까 애들이 어, 애들이 먹을 때마다 생각을 할 것 같고 예, 등도 만들어가지고 소원도 써보고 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내일 되면 이렇게 마릅니다. 제가 튀기려고 이걸 잘라봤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 이리 되거든요.
기름 온도는 얼마가 돼야 되죠?
제가 손가락을 못 여니까 온도를 <laughs> 측정할 수가 없네요. 디비에.
디비.
아, 바로 이게 됩니까?
네, 던지네.
아, 바로. 딱 삼 초 만에 튀게 되네.
예.
짜다.
음, 맛있다. 음.
개평마을 꼬신네 풍기는 날에 참가한 여덟 가족은 삼백여 년 전 일두고택에 앉아 가족의 소중함을 느꼈고 함께 만든 한지 등으로 어둠을 밝혔습니다. 또한 함께 만들고 튀긴 꼬신내 나는 부각을 맛보며 좌안동 우함양이라는 함양 전통문화에 흠뻑 빠져들고 있었습니다.